미칠 것 같은 찜통 더위, 땀이 줄줄, 짜증 폭발. 이제 냉장고를 입으십시오. 스위스 몽크로스 아이스쿨 티셔츠.
오, 시원해. 진짜 시원하다. 냉장고네, 냉장고. 어?
시원한 냉감 기능성 쿨링 소재. 입자마자 냉장고를 입은 듯 냉기가 쫙. 스위스의 글로벌 패션 브랜드 몽크로스 아이스쿨 티셔츠 자켓 5종 세트. 그레이, 블루, 화이트, 다크 그레이 무려 4장이나. 잠깐, 지금 구입하시면 똑같은 기능성 쿨링 소재 아이스쿨 집업 자켓까지 자켓 포함 무려 5종 세트를 정가 99,800원에서 무려 50% 파격 세일 단 49,900원.
와, 냉장고입니다, 냉장고. 아니, 티 하나 바꿨을 뿐인데 심지어 벗은 것보다 훨씬 시원해요. 게다가 땀 빨리 흡수해 빨리 마르고 너무 쾌적하고요. 찰랑찰랑 이렇게 들러붙는 게 하나도 없어요. 안 입은 것 같습니다. 너무 가볍고요. 이거 보세요. 신축성. 와, 복원력까지 끝내줘서 이렇게 활동하기도 너무너무 편하고요. 구김도 잘 안 가고 UV 차단까지. 야, 말하기도 숨가쁜 이 기능성 쿨 셔츠를 선택 아닙니다. 색깔별로 무려 4장을 다. 게다가 오늘 특별히 똑같은 기능성 소재로 이 쿨 자켓까지. 아니, 이것만 해도 얼만데요. 얼른 전화부터 주세요.
끈적끈적 들러붙는 옷은 이제 그만. 몸의 열을 쫙 흡수하는 냉감 기능성 쿨링 소재로 냉장고를 입은 듯 시원하게 흡한 속건 기능으로 땀을 계속 흡수, 계속 건조. 언제나 쾌적하게 뽀송뽀송. 탁월한 통기성으로 바람이 술술 더욱 시원하고 UV 자외선 차단으로 피부를 보호, 항균 기능, 공인기관 테스트 완료까지. 고급 75데니아 원사 초미세 하이 게이지 기술 적용. 실크 같은 부드러움에 몸에 붙지 않고 찰랑찰랑 너무 가볍고 시원하고 사방으로 쫙쫙 놀라운 신축성까지. 활동이 정말 편하고 겨우 한 주먹 단 100g의 초경량. 마구 똘똘 뭉쳐도 구김없이 찰랑찰랑 휴대도 간편. 스위스의 글로벌 패션 브랜드 몽크로스. 심플한 스타일로 단독으로 입어도 세련되고 재킷이나 남방에 받쳐 입어도 잘 어울리고 골프, 등산, 낚시, 캠핑, 운동 등 야외 활동 시에는 물론 여행 가서도 너무 편하게 입고 평소 집에서나 사무실에서나 언제 어디서나 시원하고 깔끔한 전천후 패션.
세련된 그레이, 시원한 블루, 깔끔한 화이트, 고급스러운 다크 그레이. 무려 4장이나 드리니까 매일매일 새롭게. 잠깐! 지금 구입하시면 자외선 차단으로 피부를 보호하는 똑같은 기능성 쿨링 소재 아이스쿨 집업 자켓까지 총 5종. 그런데도 오늘 반값 파격 특가 49,900원.
아이스쿨 티셔츠 넉 장에 집업 자켓까지 대박!
그 유명한 스위스 브랜드 몽크로스. 품질 말하면 입 아픕니다. 입자마자 냉장고처럼 시원하죠. 땀 흡수 빠르죠. 또 빨리 마르죠. UV 차단됩니다. 구김도 잘 안 가죠. 여름 내내 너무 가볍고 편하고 시원하게. 이 기능성 티셔츠를요, 오늘 무려 4장 선택 아닙니다. 4장을 모두 다 드리고요. 게다가 오늘 이야, 똑같은 기능성 소재로 이 집업 쿨 자켓까지 무려 자켓을 포함한 5벌, 5벌 이걸 다 드리는데 이 가격? 아니 이거 실화입니까? 빨리 전화 주셔야겠습니다.
스위스의 글로벌 패션 브랜드 몽크로스 아이스쿨 티셔츠 자켓 5종 세트 hot summer 50% 파격 세일 찬스. 시원한 냉감 기능성 쿨링 소재 아이스쿨 티셔츠를 그레이, 블루, 화이트, 다크 그레이 무려 4장이나. 잠깐! 지금 구입하시면 자외선 차단으로 피부를 보호하는 똑같은 기능성 쿨링 소재 아이스쿨 집업 자켓까지 총 5종. 자켓 포함 무려 5종 세트를 정가 99,800원에서 무려 50% 파격 세일 단 49,900원. 믿기 힘든 반값. 지금 단독 저가로 들어가세요.
기능성 티 4장에 이 자켓까지. 와, 거저네 거저.
진짜 시원하고요. 땀도 금방 말라요.
운동할 땐 이거 꼭 입어줘야 돼요.
스위스의 글로벌 패션 브랜드 몽크로스 아이스쿨 티셔츠 자켓 5종 세트 초대박 찬스.
냉장고를 입은 듯 아이스쿨.
으아, 땀이 줄줄 끈적끈적. 아무리 얇은 옷을 입어도 너무 더우시죠? 이제 냉장고를 입으십시오. 몸의 열을 쫙 흡수하는 냉감 기능성 쿨링 소재로 입자마자 냉장고를 입은 듯 냉기가 쫙!
등산이나 낚시 갈 때는 무조건 이거 입어요. 아주 시원하고 땀도 빨리 마르고 왔다야!
언제나 쾌적하게 아이스쿨.
여름 내내 이것만 입어요. 가볍고 시원하고 정말 편해요.
손수건 빨듯 그냥 쓱쓱 빨면 금방 말라요. 여행 가서 너무 편하게 잘 입어요.
오늘 대박 찬스, 이 아이스쿨 자켓까지 드립니다.
세련된 그레이, 시원한 블루, 깔끔한 화이트, 고급스러운 다크 그레이. 무려 4장이나 드리니까 매일매일 새롭게. 잠깐! 지금 구입하시면 자외선 차단으로 피부를 보호하는 똑같은 기능성 쿨링 소재 아이스쿨 집업 자켓까지 총 5종. 그런데도 오늘 반값 파격 특가 49,900원.
수영장이나 산에 가서 해가 너무 뜨거우니까 이게 꼭 있어야 돼요.
긴팔이라도 이걸 입고 있으면 훨씬 시원합니다.
미칠 것 같은 찜통더위, 땀이 줄줄, 짜증 폭발. 이제 냉장고를 입으십시오. 스위스 몽크로스 아이스쿨 티셔츠.
오, 시원해. 진짜 시원하다.
냉장고네, 냉장고. 어?
이야, 이 시원한 기능성 셔츠를 색깔별로 무려 4장. 게다가 똑같은 기능성 소재로 이 쿨 자켓까지, 아니 자켓까지 포함된 무려 5벌을 다 드리는데 이 가격 주저할 시간이 없습니다. 얼른 전화주세요.
스위스의 글로벌 패션 브랜드 몽크로스. 심플한 스타일로 단독으로 입어도 세련되고 재킷이나 남방에 받쳐 입어도 잘 어울리고 골프, 등산, 낚시, 캠핑, 운동 등 야외 활동 시에는 물론 여행 가서도 너무 편하게 입고 평소 집에서나 사무실에서나 언제 어디서나 시원하고 깔끔한 전천후 패션. 스위스의 글로벌 패션 브랜드 몽크로스 아이스쿨 티셔츠 자켓 5종 세트 hot summer 50% 파격 세일 찬스. 시원한 냉감 기능성 쿨링 소재 아이스쿨 티셔츠를 그레이, 블루, 화이트, 다크 그레이 무려 4장이나. 잠깐! 지금 구입하시면 자외선 차단으로 피부를 보호하는 똑같은 기능성 쿨링 소재 아이스쿨 집업 자켓까지 총 5종. 자켓 포함 무려 5종 세트를 정가 99,800원에서 무려 50% 파격 세일 단 49,900원. 믿기 힘든 반값 단독 저가 찬스 놓치지 마시고 빨리 전화주세요.